엑스 원부터 엑스 텐까지 있는데 그거의 합이 십이래요. 오호, 그렇구나. 그러니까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 더하기 댕댕댕 더하기 엑스 십 합이 얼마라고? 십 이렇게 됐죠. 두 번째요. 각각의 변량의 제곱의 합이 이백육십이다. 그 말은 변량을 제곱해서 더한 거 엑스 원의 제곱, 투의 제곱해서 댕댕댕 엑스 십의 제곱 이게 얼마다? 이백육십이랍니다. 그러면 우리가 주어진 자료 이 열 개의 표준 편차는 얼마? 이렇게 물어봤거든? 그럼 분산을 먼저 구해줘야 되는데 얘들아, 분산은 어떻게 구한다고 했죠? 두 번째 방법으로 한번 소개를 해보면요. 두 번째에서 제곱의 평균에서 제곱의 평균 내서 뺄 거야. 뭐를? 앞뒤 바꾼 거. 평균의 제곱. 이렇게 빼면 되는 거잖아요. 그죠? 자, 이거 방법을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분산을 구할 때는 반드시 제곱을 평균 낸 다음에 평균의 제곱을 구하라 라고 했으니까 먼저 분산을 구해보시면요. 누구의 분산이죠? 누구의 분산이야? 이 열 개의 자료의 분산입니다. 그럼 그 열 개를 갖다가 제곱을 평균 내래요. 그럼 엑스 원의 제곱 전부 다 그 자료를 제곱한 다음에 제곱으로 튀긴 다음에 걔네를 평균을 내시고요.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, 얘네들의 평균은 뭐야? 열 개를 다 더한 다음 나누기 십 하면 되는 거죠? 그거의 제곱을 계산하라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마침 위에서 값이 나와 있거든요. 얘가 이백육십이고요. 얘는 지금 십입니다. 넣어주시면 되겠죠? 이백육십 나누기 십은 이십육이고 거기서 뺄 거예요. 네, 삐뚤어졌네? 안 돼, 삐뚤어지면. 자, 그래서 뭐라고 했지? 얘가 십이라고 했죠? 합이. 그럼 십 나누기 십은 일이야. 그럼 일을 제곱한 걸 빼주시면 되는데 그러면은 이십오가 돼요. 일단 이건 분산이잖아요. 그쵸? 분산이 이십오고요. 우리 분산이 아니라 표준 편차 물어봤기 때문에 이십오에다가 제곱근 씌우면은 정답은 오가 되겠습니다.